출발합니다. 천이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여덟 마리가 함께 출발했습니다. 일 번 대박삭스 이동하 기수와 함께 선두로 경주 초반을 시작합니다. 오 번 스페셜포스 임기원 기수와 호흡을 맞추면서 이 위 달리고 있습니다. 육 번 미스터스타 나란히 달리고 있는 가운데 안쪽에 삼 번 세상 앞으로와 사 번 피엔에스 골드 선두권 그룹에서 달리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 팔 번 허니펀치도 중위권에서 달리고 있고 이 번 갈색향기 그리고 칠 번 모던타임즈 순으로 경주 초반 운영됩니다. 선두는 대박삭스가 달리는 가운데 곡선주로 지나고 있는 말들입니다. 오 번 스페셜포스와 육 번 미스터스타 나란히 하면서 이 위권에서 치열하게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. 뒤쪽에 삼 번 세상 앞으로 사 번 피엔에스 골드가 따르고 있고 팔 번 허니펀치, 이 번 갈색향기, 후미에 칠 번 모던타임즈가 이제 코너 쪽 지나서 직선주로로 진입했습니다. 일 번 대박삭스가 선두 달리고 있습니다. 오 번 스페셜포스도 함께 속도 늦추지 않고 선두 싸움 치열하게 벌이고 있습니다. 뒤쪽에 육 번 미스터스타와 삼 번 세상 앞으로도 따라가고 있는 가운데 이백 미터 남은 직선주로 오 번 스페셜포스가 선두 탈환에 성공했습니다. 바깥쪽 삼 번 세상 앞으로 걸음을 조금씩 올리고 있고 오 번 스페셜포스 여전히 선두, 삼 번, 팔 번이 따르고 있습니다. 오 번과 삼 번, 팔 번 세 마리가 거의 동시에 결승선을 함께 통과했습니다. 끝까지 접전을 벌였던 세 마리의 말입니다. 삼 번과 오 번, 팔 번. 삼 번 세상 앞으로, 오 번 스페셜포스, 그리고 팔 번 허니펀치. 느린